보물 지도를 보면 보검은 이 근처에 숨겨져 있을 거예요.
여기 우글글이 엄청 많아. 무슨 모임이라도 하나? 어, 무서워. 맞아, 걱정 마. 나랑 언니가 있다고. 그 얘기 알아? 예전에 매의 용사가 자기보다 백 배나 센 이상한 고양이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용사도 무서워서 벌벌 떨었대.
지, 진짜?
응, 진짜로. 하지만 용사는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어. 등 뒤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끝까지 싸워야 했거든. 지금처럼 괴물을 봤을 때 놀라서 쓰러진다면 그건 진짜 용기 있는 용사가 아니야.
빠르게 처리하죠, 앙코.
내게 맡겨줘. 입력. 자, 나아질 거예요. 차, 파멸. 기단경. 실종.
앵커샤인! 우와, 대단해. 당연하지. 우린 이것보다 더 강한 괴물도 물리쳤는걸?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맞지, 언니? 더 큰 괴물이 와도 무섭지 않아. 보검이 있는지 빨리 가보자. 저기 기관이 있어. 뭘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높아서 나랑 소영이는 키가 안 닿아.
보물 지도를 넣어야 할 것 같으니 제가 할게요.
우와, 기관이 또 있잖아.
메에 용사 이야기에는 없었나요?
이건 모험이니까 이야기에 없는 일도 생기는 법이지.
너, 너무 높아. 전에 엄마랑 같이 했던 벽타기 놀이도 이렇게 높지는 않았는데.
아래만 보지 않으면 무섭지 않을 거야. 엄청 쉽다고. 해봐. 앙코의 정찰 시간!
이게 모든 것을 벨 수 있다는 그 이야기 속 보검일까?
산을 허물고 바위를 벨 수 있는 용기의 보검.
네, 나무로 만들어졌어요. 여기 갈라진 틈도 있고. 어, 여기 편지가 있어.
빨리 봐봐. 안에 뭐라고 쓰여 있어?
잠깐만. 사랑하는 작은 용사, 벌써 첫 번째 보물을 얻었구나. 지금 이 보검이 너무 평범해 보인다고 생각하고 있겠지? 이 평범한 목검이 어떻게 전설 속 용기의 보검이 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야. 실망부터 하지 말고 보검을 찾던 과정을 생각해보렴. 이곳까지 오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 발밑에 파도는 높아 보이고 머리 위에 보물상자는 멀어 보이고. 하지만 넌 한 걸음 한 걸음 올라 여기까지 왔어. 그 모든 발걸음이 용기에 대한 너의 답이란다. 평범해 보이는 이 목검이...
너의 용기를 증명하는 거야.
어, 맞아. 이 내용을 앙코는 어떻게 안 거야?
메에 용사 이야기에도 나왔었나요?
응, 맞아. 어, 다음은? 편지에 다음 보물에 대한 단서는 없어? 아직 찾지 못한 보물이 두 개나 남아있다고.
아, 여기 있어. 읽어볼게. 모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 작은 용사. 소원을 이루려면 용기만으로는 부족하거든. 고개를 숙여보면 신념을 상징하는 방패가 용사의 눈길이 닿는 곳에 묻혀 있을 거야. 늘 다르게 보이는 모래사장에 보물이 묻혀 있을 수도 있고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어. 모래사장?
저곳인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출발하자. 다음은 모래사장에서 보물찾기야. 앙코의 정찰 시간!
바람의 방향에 따라.
자, 용감한 모험가들, 모래사장에 도착! 이제 이 넓은 모래의 바다에서 전설 속 신념의 방패를 찾아야 돼. 그리고 방패는 가장 확고한 믿음을 가진 용사만 찾을 수 있대. 모험가들의 마음을 시험하는 거지. 좋아, 해보자. 그럼 흩어져서 찾아볼까? 소영이는 왼쪽, 앙코는 오른쪽, 중간은 언니한테 맡길게. 뭔가 특별한 걸 찾으면 앙코한테 알려줘. 같이 확인해보자.
응, 알겠어.
아이, 반짝거려. 이건 용의 보물이야.
음, 이것도 아닌데. 그냥 평범한 조개 껍데기요. 방패는 아닌 것 같아요. 저, 앙코는 확신하고 있지만 언니도 소원을 들어주는 문이 진짜 있다고 생각하세요? 앙코도 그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전 계속 이게 그냥 지어낸 얘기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무 검을 봤을 땐 그냥 엄마가 저한테 남겨준 게임이 아닐까 싶기도 했고요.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현실엔 소원을 들어주는 문 같은 건 없다고. 그건 그냥 이야기일 뿐이라고.
예전에 앙코가 말해준 적이 있어요. 믿기만 하면 이야기는 현실이 된다고. 결말을 보기 전까진 열심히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럴게요. 우리 계속 힘내요. 전 방패를 찾아볼게요. 대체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어때, 언니? 방패는 찾았어? 앙코도 아직 못 찾았어. 아까 소영이가 방패가 진짜 있냐고 물어봤는데 언니는 어떻게 생각해? 앙코도 그렇게 생각해. 그 보물지도는 소영이의 엄마가 물려줬으니까. 소영이의 엄마는 소영이가 자신의 소원을 이루길 바라면서 보물지도를 줬을 거야. 그러니까 방패는 반드시 존재해. 앙코도 계속 찾을 거야. 아이?
찾았다. 이게 그 신념의 방패일 거야. 응, 여기도 편지가 있네. 일단 두 사람을 불러서 보여줘야겠어.
어때, 언니? 방패는 찾았어? 정말? 역시 물건 찾기의 달인이잖아. 앙코가 소영이를 불러올게.
보세요. 이게 이야기에 나오는 방패일 거예요.
이것도 나무로 만들어졌네.
그래도 엄청 멋진데? 용기의 보검이랑 같이 사용하면 용사는 무적이 될 거야. 방패를 만든 사람은 정말 대단해. 틀림없이 안에 화관에 대한 단서가 있을 거야. 소영아, 빨리 편지 안에 뭐라고 쓰여 있는지 봐봐.
어, 어, 잠깐만. 뭐라고 쓰여 있냐면, 다시 한번 축하해, 우리 작은 용사. 사람들은 대부분 아무리 노력해도 얻지 못하면 포기하기 마련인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냈구나. 넌 이 신념의 방패를 가질 자격이 있어. 언젠가 앞길이 막막할 땐 이 여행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보렴.
우리 마음속에 숨어있는 확고한 신념이 안개를 뚫고 희망의 빛으로 안내할 거야. 이제 희망의 화관에 대한 단서를 알려줄게. 작은 소원을 안고 우리가 약속한 작은 꽃밭으로 가보렴.
작은 꽃밭?
약속한 꽃밭. 그래, 생각났어. 나, 나 거기가 어딘지 알아. 혹시 나랑 같이 가줄 수 있어?
당연하지. 언니, 다시 출발이야.